깨어나겠습니다. 네. 본인 계신 자리, 계신 장소에서 편하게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눈 감으시고 손도 편안하게 깍지 끼거나 무릎에 올려놓으시거나 그냥 있는 그대로 두시기 바랍니다. 네, 인사 남겨놓으시고 깨어나십시오. 바로 에고성에 대해서 모릅니다. 에고를 내려놓고 곧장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생각, 감정, 오감, 에고를 대표하는 그런 요소들을 다 내려놓고, 그러면 뭐가 남겠어요? 생각을 해보시면 생각도 참나가 아니고, 감정 변화도 내가 아니고, 오감, 보고 듣고 하는 것도 그때그때 변할 뿐이지 내가 아니다라고 내려놓으시면은 그 맨 바탕인 순수 존재감이 남습니다. 다 의식이잖아요, 의식. 근데 현상계에서 작동하는 나라는 개체의식을 동반한 그런 의식이고, 다 떼버리면은 순수 의식만 남습니다. 의식이니까 존재감이죠. 존재감. 대상 없는 의식, 대상 없는 존재감, 나라는 존재감. 그 상태로 계시면 여러분은 깨어나신 겁니다. 다른 잡념 없이 그대로 깨어서 존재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모를 뿐이고 오직 존재할 뿐입니다. 깨어서 존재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자아, 개체의식은 개체의식의 생각이나 감정, 오감은 지금 이 순간은 다 모를 뿐입니다. 매일 생각했고, 어제도 그제도 생각했습니다. 별 뾰족한 생각 없죠? 대단한 생각 없지 않습니까? 잠깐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감정 변화도 지금 이 순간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네, 이제 오신 분들도 그대로 깨어나십시오. 깨어있음 시간입니다. 그냥 존재할 뿐입니다. 텅 빔으로. 대상이 없으니까 생각이 굴러가지 않습니다. 감정 변화가 없습니다. 보고 듣고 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거에 주어인, 주체인 나라는 의식으로 깨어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사하고 질문 남겨놓으시고 그대로 깨어나세요. 이따 끝나고 읽어드리겠습니다. 존재하십시오. 존재감이 여러분의 참자, 참나입니다.
어떤 것도 내세우지 마십시오. 여러분 맨몸을 만나는 겁니다. 다 떼버리고 여러분 맨몸을 만나는 겁니다. 그 맨바탕을 공이라고 하는 겁니다. 텅 비었잖아요. 에고가 작동을 안 하니까 공이라고. 그때 깨어있는, 각성되어 있는 그 의식을 순수 의식, 순수 존재감, 영적 각성, 공적 영지라고 하죠. 신령한 알아차림. 이 알아차림은 변함이 없습니다. 에고가 다 멈춰도 작동합니다. 텅 비고 고요한데 신령한 알아차림이 있습니다. 이 자리가 여러분의 참나입니다. 그 자리를 착파하시고 그 자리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네, 깨어있음 시간입니다. 그대로 안주하십시오. 참나 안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오직 모를 뿐이고 오직 존재할 뿐입니다. 내 안에 아버지 자리, 가장 근원이고 바탕인 자리, 그 자리에 경배 드리는 게, 예배 드리는 게, 기도하는 게 이렇게 합일되는 겁니다. 참나와. 말도 필요 없습니다. 말도 2차적이고 1차적으로는 만나셔야 합니다. 그 자체가 기도입니다. 그 자체가 예배입니다. 참나 안에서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깨어 계십시오. 에고를 멈추고 모른다 하시고 깨어 계십시오. 지금 이 순간은 작은 에고로 존재하시기보다 더 큰 자아, 뿌리가 되는 자리, 에고의 뿌리가 되는 자리, 근원, 아버지, 그 상태로 머무시는 겁니다. 잠깐 에고를 모른다 하십시오. 그러면 곧장 깨어나집니다. 그렇게 참나 안에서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늦게 오신 분들도 깨어있음 시간이니까 그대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참나 안에서 에고를 내려놓고 모른다 하시고 참나 안에서 머무시기 바랍니다. 존재가 대상 없이 그냥 존재하는 상태, 의식도 아닙니다. 생각이 있으면 참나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생각이라도 맞나 틀리나도 생각입니다. 이거 맞나 틀리나 끝나고 멘토한테 여쭤보십시오. 지금은 그냥 만날 뿐입니다. 맞건 틀리건 생각 내려놓으시고 그냥 만나보세요. 다이렉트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텅 빈과 각성, 이 두 가지만 존재하시면 여러분들은 깨어나신 게 맞습니다. 참나는 의식입니다. 순수 의식. 대상 없는 의식, 순수 의식. 순수 존재감이라고도 합니다. 그렇게 깨어 계시기 바랍니다.